안녕하십니까. 종로 시사에서 피티 육 급을 담당하고 있는 박현정 강사입니다. 어, 선생님이 저번 강의에서는 선생님의 문학을 다뤘거든요. 혹시 모르신다고요? 여러분 예전 강의 나중에 지금 아니면 나중에 이렇게 보시기 바라면 여기 링크 있습니다. 어, 저번에 문학을 다뤘어요. 그래서 오늘은 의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프라인 학생에게 물어봤거든요. 넌 뭘 알고 싶니? 했더니 선생님 의료 좀 한번 해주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학생들과 피드백을 한 결과 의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의료 어렵거든요. 왜냐하면 단어가 생소한 것도 많고 하나하나 외우는 것도 어려운데 나중에 한꺼번에 단어가 딱 모이면 아 정말 소화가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자 모든 단위를 소화할 수 없지만 오늘은 간단하게 몇 가지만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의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일단 빈 페이지가 나왔습니다. 선생님이 우리가 아픈 과정, 그 다음에 그 낫는 과정을 네 단계로 한번 분류를 해봤어요. 자, 그럼 첫 번째 보시면 어, 이 단어 생소하시죠? 身体不适라고 돼 있습니다. 아, 노란색 좀 이따 살펴보시고 좀 이따 얘기할게요. 자, 身体不适는 뭔 뜻이냐면 身体不舒服라고 해서 몸이 불편하다, 몸이 아프다가 될 겁니다. 알겠죠? 자, 여러분 일단 조심할 게 뭐냐면 이 단어는 알겠죠? 身体不适라고 덩어리로 다니기도 하지만 가끔씩 不适라고 쓰기도 합니다. 各种不适 이렇게 나와도 각종 뭐다 몸의 불편함, 몸의 아픔 이렇게 여러분들이 번역을 하셔야 돼요. 알겠죠? 자, 일단 몸이 아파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여기 보시면 引发疾病,诱发疾病. 조심할 거 두 번째 글자 이렇게 쓰게 되면 우리가 보통 시우라고 하죠. 요게 붙어버리면 발음이 요가 되고요. 유발하다, 질병이 유발됩니다. 몸이 아프면 질병이 유발됩니다. 그 다음 보시면 诊断, 그럼 뭐 해야 되느냐? 병원에 가야겠죠. 诊断 진단받고요. 治疗해서 치료받을 겁니다. 됐죠? 자, 그럼 그 다음 단계가 뭐냐? 治愈라고 해서 치유되고요. 康复 하게 되면 줄임말인데 자, 恢复健康 해서 건강을 회복하다가 될 겁니다. 네 단계 다시 볼까요? 자, 몸이 아파요. 질병이 유발되죠. 그럼 뭐다? 诊断 진단받고 治疗 치료를 합니다. 자, 그러면 병이 뭐다? 治愈 치유될 거고요. 그 다음에 뭐다? 恢复健康이 될 겁니다. 자, 이 네 단계가 있는데, 자, 여러분 여기 적혀있는 노란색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거든요. 여러분 단어에 스탬프를 찍으세요. 꽝, 꽝, 꽝 이렇게 외우라고요. 그래서 뭐다? 단어 보시면서 诊断,诊, 이게 治疗,疗 이런 식으로 스탬프 찍으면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노란색 체크된 글자는요, 혼자 다니는 걸 좀 좋아하는 녀석입니다. 단체 생활을 잘 안 하고요. 나 혼자 다닐래 라고 잘 돌아다니는 녀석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단어들의 스탬프 찍고 외워두시면 좋을 거예요. 예를 들면 治疗의 疗라는 글자가 치료인데요. 나중에 보시면 治疗效果 하게 되면 치료 효과인데 나중에 어떻게 쓴다? 疗效라고 해서 치료 효과라고 줄였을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노란색 단어들 체크해 두시고요. 자, 빨간색 보이시죠? 질병을 유발하다, 诱发 유발하다 비슷하게 사용됩니다만 앞에 글자만 차이 난다라고 하는 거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큰 네 단계를 봤습니다. 자, 그럼 디테일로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몸이 불편한 걸 적진 않았고요. 어, 적을 수 있긴 하지만 오늘은 자, 몸이 불편하게 된 원인을 한번 적어보았습니다. 크게 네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크게 보면 음식이죠. 饮食不规律, 식사가 불규칙한 거고요. 밑에 보시면 压力过大, 스트레스가过, 지나치게 큰 거고요. 그 다음에 睡眠不足 하게 되면 수면이 부족해요. 잠이 부족한 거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作息失衡, 이 단어 조심합시다. 作息도 줄임말입니다. 뭐냐면 作는 뭘까요? 工作예요. 이건 힌트 드릴게요. 그러면 息는 뭘까요? 맞습니다. 休息란 뜻입니다. 그러면 일과 휴식이죠. 그러니까 일하는 시간이 있고 쉬는 시간이 있죠. 이런 것들의 배분이 있어서 失衡인데, 자, 여러분 이 단어 HSK 최애 픽 중에 하나입니다. 衡이 뭐냐면 형인데요. 평형 들어봤죠? 밸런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과 휴식에 있어서의 뭐다? 失衡은 밸런스가 깨진 것이죠. 이것도 뭐다? 어떤 생활 습관이 불규칙하다. 요런 거랑 맞닿아 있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제일 어렵다고 느끼는 단어가 이 단어죠. 이 단어 지금 한번 세 번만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앞에서 보고 있지 않다라고 입 안, 안 움직이는 사람 있죠, 여러분? 세 번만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식습관, 그 다음에 스트레스, 수면 부족, 그 다음에 일과 휴식의 불균형이라고 하는 것들이 身体不适를 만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질병이 유발되는데 시험에 나오는 질병 몇 가지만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첫 번째, 糖尿病. 尿가 밑에 물 있는 거 보이세요? 뇨. 아시죠, 여러분? 오줌입니다. 오줌. 그러면 糖尿病은 오줌으로 당분이 빠지는 병이죠. 당뇨병입니다. 자, 그 다음 보시면 얼마 전에 장문도 나왔는데요. 癌症. 그 다음에 보시면 肿瘤라고 했습니다. 肿瘤를 보시면 종양이고요. 癌症의 이 아이가 암이에요. 땡땡암 쓸 수 있겠죠. 그죠? 암, 그 다음에 肿瘤 비슷한 단어니까 같이 한번 정리해 두시고요. 자, 마지막을 조심합시다. 老年痴呆症이라고 있습니다. 痴는 여러분 밑에 알지자가 있죠. 알지자가 있는데 밑에 보시면 이게 아파요. 여러분 백치 들어봤나요? 바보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알죠? 나이가 들어가서 갑자기 어린아이처럼 뭔가 아무것도 모르고 순진무구하고 뭔가 그런 상태로 바뀌는 것이죠. 老年痴呆症의 노인 치매입니다. 요거 한자 발음이 치자예요. 뭔가 바보 같아지면서 뭔가 멍하니 우두커니 있게 되는 그런 병이다라고 해서 그냥 풀어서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세 가지만 기억할게요. 당뇨병, 그 다음에 암, 老年痴呆症이라고 해서 뭐다? 노인성 치매까지 한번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시면 치료가 있는데 간단하게 하나 보겠습니다. 食疗 하게 되면 뭐의 줄임말인가? 疗 이렇게 나왔죠. 줄임말. 치료, 食가 음식이죠. 그럼 뭐다? 음식을 이용한 치료해서 식이요법 이렇게 번역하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보시면 되겠고요. 앞에 화면 깨끗한 화면 한번 캡처해 두시고 저까지 같이 캡처해 주세요. 그 상태에서 화면에서 들고 다니면서 암기해 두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됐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스토리텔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울 속에 다크서클한 선명한 팬더 한 마리. <laughs> 알겠죠? 이렇게 될 겁니다. 다크서클을 뭐라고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黑眼圈이라고 하는데, 자, 눈이 있고 圈은 동그라미가 있어요. 그, 그 동그라미가 어떻다? 까매요. 그래서 뭐다? 黑眼圈 하게 되면 다크서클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거울 속엔 다크서클 선명한 팬더 한 마리. 저예요. 저. 그죠? 이게 다 됐죠? 식생활이 불규칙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饮食不规律 맞죠? 饮食不规律. 화면을 잠깐 멈추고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보는 거 좋습니다. 스트레스 과다. 뭐다? 그쵸? 压力过大.压力过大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일과 휴식의 불균형. 아까 좀 어려웠었죠? 뭐라고요? 뭐라고요? 그죠? 作息失衡 됐죠? 作息失衡. 수면 부족 뭐다? 됐죠? 睡眠不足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덕분이다 하게 되면 원래 어, 감사합니다 이런 느낌인데 여기서는 뭐겠습니까? 덕분이라는 건 약간 좀 꼬아서 말한 거죠. 그거 탓이다 이 느낌이죠. 선생님이 두 개 다 정리했습니다. 중국에서 뭐뭐 덕분이라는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부정적일 때 뭐뭐 탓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두 개 한번 정리해 볼게요. 归功于 하게 되면 뭐뭐 뭐뭐의 공이 있는 거죠. 뭐뭐 덕분이다. 그 다음 뒤에 보시면 归咎于 하게 되면 이게 뭐뭐 탓이다라고 있습니다. 요거 한번 정리해 볼게요. 얘는 덕분이다. 얘는 뭐다? 뭐뭐 탓이다 라고 해서 한번 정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넘어가 보시면, 자, 유산소, 그 다음에 무산소와 유산소 운동을 하면 좋습니다. 알겠죠? 그럼 보시면 뭐냐면 이게 나왔습니다. 양이 산소죠. 그럼 뭐다? 산소가 없어요. 무산소. 요양 하게 되면 산소가 있어요. 유산소. 뒤에다가 운동 붙이면 되겠죠. 자, 유산소와 이 운동을 병행하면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다. 어떻게 적을 것이냐? 이게 나왔습니다. 富含,富含,丰富含有라고 해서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붉은색 과일이 그렇게 좋답니다, 여러분. 굴, 붉은색 토마토 이런 거 아시죠? 사과 뭐 이런 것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과일도 되고 야채도 되는데 그걸 합쳐서 과채라는 말을 씁니다, 여러분. 그래서 뭐라고 적어봤냐면 果蔬 적어봤습니다. 이때 果는 뭐다? 水果. 蔬는 뭐다? 蔬菜라고 정리하면 되겠죠. 요런 단어도 시험에 나와요. 한번 적어볼게요. 과채를 많이 먹고 많이 섭취하면 노화를 늦추고, 알겠죠? 延缓衰老하고 이 모습을 오랫동안 유지하고 싶습니다. 그럼 뭐다? 容颜永驻. 이 모습을 유지한다는 것은 제가 앞에 강의에서 이전에 올린 강의에서 보게 되면 산소를 강의하면서 언급했을 겁니다. 자, 이 모습을 유지한다는 건 약간 뭐다? 이 젊음을 유지한다. 그런 뉘앙스로 많이 쓰인다고 했습니다. 자, 맨 마지막이죠, 여러분. 건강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되겠죠. 자, 보시면 이렇게 적었습니다. 절대. 자, 切라는 글자가 뭔 뜻이냐면 중국에서 원래 자르다라고 쓰기도 하지만 부사로서 절대, 부디 이렇게 쓰기도 하거든요. 절대로 간과하다, 忽视 해서는 안 된다, 不可, 불가하다라고 해서 切不可忽视, 건강은 꼭 지켜야 된다라고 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알겠죠? 이렇게 해서 스토리텔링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강의 다시 돌려보시고요. 자, 흰색 화면에서 선생님이 이 칸을 띄우기 전에 있는 화면을 잠깐 멈춰놓은 상태에서 아, 이게 뭐더라 라고 복습을 하시면서 공부하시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죠?
자, 의료에 대한 단어 너무 많아요. 뭐 여기는 빠졌지만 면역력에 대한 얘기도 있고요. 뭐 대사에 대한 얘기도 있습니다. 다음에 기회 되면 그것도 정리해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강의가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수가 꽤 많이 올라가게 되면 선생님이 다시 강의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